네, 돌아왔습니다. 2층으로, 여기도 있네. 그냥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. 2층으로 쓱 없네요. 좀 여기 좀 올라가 백숙을 만들어 먹다. 맛은 거저거됐다. 뭐지 이건? 네, 친한 거 보이네. 그럼 열쇠가 잃어버렸을지도. 질문 잠겨있던데 어떻게 가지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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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어? 뭐지? 화장실? 화장실이에요? 어, 뭐야? 화장실. 화장실이 여기는 없는 것 같고 2층에 있을 것 같아. 같은데? 화장실 열쇠가 어디야? 밑에 거기가 화장실 열쇠예요. 열쇠가 필요하다. 집 열쇠가 어디? 여기 화장실 열쇠. 어? 응? 맞다. 집 열쇠? 경비 아저씨. 경비 아저씨가 이렇게 작았네. 치킨 아파트. 엔딩이 어디야? 엔딩, 엔딩, 엔딩. 엔딩 어디야? 엔딩, 엔딩. 여기. 뭐야 여기. 엘리베이터를 타야겠어. 왜 엘리베이터도 있어? 아, 뭐야 이거? 엘리베이터. 다음은 끼고 나갔다가 들었어.
네. 인간적으로 이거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. 올라왔다. 아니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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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그거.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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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이거 어려운데.
버그를 쓰도록 하죠. 하, 버그를 안 쓰면 못해요, 이거. 진짜. 생각도 있을 때. 오, 살았다. 벌써 7층? 이건 누구니? 있잖아요. 다 살았다. 차디 여긴 만난다. 그 문제를 맞춰서 차디 세상 그런 결국 찍어주죠. 또 차디 그는 가서 더 가지고 찔러주면 좋겠구나. 내려가서 네 번째 심장을 문을 열고 나가시오. 왜 그러는지. 싫어. 또 엘리베이터 타야 돼? 아, 진짜. 뿅. 여기가 네 번째 심장. 네 번째 심장 맞아? 네 번째 심장. 응. 여기는 어떤 심장이지? 재물을 셈이 휴. 저기요, 난 물론. 여기 보시 아픔 시험. 이번 다른 세계 사람 너라면 가능성이 있어. 너가 다카 울려주지 않는데 내 스테이지 다 깨주렴. 점프맵, 자 점프맵은 잘하죠? 저 연속 점프 못하는데. 아니, 왜 처음부터. 왜, 안 되잖아요. 이건 솔직히. 허이, 차, 아, 아니, 됐는데. 됐다. 살았다.
네, 그럼 좋죠, 저는. 자. 아, 오, 살았다. 렉이 갑자기 걸렸어. 물론 조금만 더 힘내. 조금 더 힘내긴 엄청나게 많네. 자, 아, 진짜. 카펫으로. 그래서, 그렇지. 이렇게 해서, 혓. 이렇게, 이렇게, 그렇죠. 점프맨! 어. 그래서 깨지고 그러는 거예요. 가자. 그렇죠. 그렇죠. 조금만 더 힘내. 힘내고 있는데 힘들어요. 아, 자, 세이브 포인트. 응. 스폰 포인트. 오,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약은 회복 포션. 나이스. 여기서. 자, 여기서 이 스테이지. 자, 여기서 점프. 근데 왜 배고픔이 안 달리나? 점프. 아씨, 얘기하면 딱 바로 죽겠는데. 아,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죽겠는데. 아, 저기까지 어떻게 오르는 거야? 뭐야 저거? 오, 신기하네. 아, 아, my God.
다 깨고 오죠. 뿅. 네, 왔습니다. 여기까지 왔네요. 네. 참 많이 힘들고 참 많이 왔네. 아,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나, 아예. 진짜 죽겠다. 아, 저 이것도, 이거 3개 딱밖에 없는데. 야, 저기까지 갈 수 있으려나. 자, 그래도 끝까지 가보자고요. 오! 떨어질 뻔. 자, 여기에서 마지막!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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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뭐야, 아, 젠장. 저기 있는 줄 알았네. 허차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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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 여기서 떨어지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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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마지막 굵은 모래가 남았다, 난. 파란색 카펫이 남았다. 어때? 붉은 모래는 떨어진다고. 유유유. 그래, 간다. 어이, 모래도 버리고. 나 혼자. 간다. 나 혼자. 깼다. 깼어요. 나이스. 물론 여기까지 오단 역시 뭔가 달라. 네, 일단 전 어떻게 돌아갈 수 있죠? 못 찔러야 된다. 일단 일곱 번째 심장을 가. 오케이, 오케이, 난 제가 볼게요. 그건 뭐지? 커트? 좋아. 네, 지금 15분 다 돼가니까 4화도 여기서 마무리하죠. 뿅. 구독해주세요.